16강 이번에 최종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테란 이윤열 선수예요. 패자전에서 유영진 선수 잡아내고 올라왔습니다. 이에 맞선 프로토스 이경민 선수. 승자전에서 임홍규 선수에게 아쉽게 패배를 했고요.
네.
오늘 한 번씩 실패가 있는 선수들끼리 마지막 최종전 대결.
ASL 안에서 또 보여주고 싶은 것도 있고 이루고 싶은 것도 분명히 두 선수 모두 다 있죠.
와, 네, 누군가에게는 아재, 나에게는 천재.
네.
예.
천재 테란의 부활. 와! 네, 정말 엄청난 기록을 세웠던 이윤열 선수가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고 ASL에서는 로열로드예요.
예. 예. 예.
네.
로열로드 후보.
그렇습니다. 뭔가 이윤열 선수의 여지껏 쌓아왔었던 커리어를 이야기하기에는 시간이 너무 짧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여러 가지 이제 기록들을 많이 남겼었고요.
네. 와. 네, 목포에서 이윤열 선수 경기하는 모습 보기 위해서 현장을 찾아주셨고요.
예.
네.
아주 먼 곳에서 많은 분들이 오늘 찾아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뭐 세월이 지나서 트렌드도 변하고 본인의 기량도 변하고 경기 맵도 변하고 경기하는 장소 뭐 이런 부분들이 다 변했다고 하더라도 팬들의 함성은 그대로니까 이윤열 선수는 그런 부분에 굉장히 감격스러워하는 모습을 뭐 경기 시작 전에 좀 보여줬었고 그런 어떤 좋은 결과를 또 통해서 또 팬들의 어떤 이런 응원에 보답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나오게 될까
네. 네.
예.
궁금합니다.
시작부터 자, 가스 견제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 이경민 선수죠.
Probe 올라가요.
네.
벽 타고 돌아서 쭉 올라가는데요. 먼저 가서 네, 기다리죠.
예. 자, 휘둘리지 않겠다라는 거죠.
반응 했습니다. 견제로 방향 바꾸고 있어요. 일꾼 하나 붙이면서 오, 때려라. 여기는 수리하겠다.
예.
바꿔주고요. 오,
어떻게든 그 피지컬적인 면으로 이윤열 선수를 계속해서 이 선수들이 괴롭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 참 그게 잘 안 통하죠.
네,
네. 이전보다 조금 더 이제 개인 방송을 또 한동안 안 하다가 최근에 또 많이 하기 또 시작을 하면서 기량이 좀 올라왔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들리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어떤 그 결과를 계속 보여주고 있고요.
네, Barracks 완성됐고요.
아까 때려놨었던 SCV 찾고 있죠.
돌아가고 와, 집요해요.
아래 위쪽으로 진짜 다양하게 괴롭힙니다.
예.
네.
집요해요. 자, 섞여서
예전에 이윤열 선수가 한참 이제 경기에서 열을 올리던 경기에서 뭔가 중심이 되어가던 2000년대 초반 시점에 이윤열 선수에게 이런 견제하면 오히려 손해라고 저는 해설을 했었어요.
14.
그 정도로 피지컬적인 측면에서 이윤열 선수가 당대 최강이었고 또 세계 최강이었던 시절이 있었는데 그런 시절은 일단 뭐 지나간 상태에서
예.
네,
피지컬적인 측면으로 계속 어찌됐든 뭐 심리적으로나 경기적으로 좀 말려보겠다라는 생각을 probe 견제를 통해서 보여주네요.
어우, 자, 무빙 샷 계속 보여주고 있어요.
예.
네, 계속 말 걸고 있죠, 뒤에서.
자, 아직 프로토스의
뒤에서 툭툭 툭툭.
네,
빌드 확인이 안 됐고,
여보세요?
네,
자, 프로토스 앞마당도 빠르긴 하거든요.
네, 또 와서 뒤잡고 게이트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코어 또 와서 여보세요? 툭툭 건드려요.
네. 상대가 프로토스의 어떤 그 멀티 자체가 굉장히 좀 빠르다라는 것을 SCV를 통해서 확인을 했을 때는 조금 더 이제 극단적인 공격을 시도하는 경우도 왕왕 있었거든요. 이 맵에서.
그렇죠. 자, 그 어떤 맵이든 간에 프로토스의 확장이 빠를 때 또 팩토리를 올렸을 경우에는 vulture와 함께 자, 치즈러시도 생각을 해볼 수 있죠.
네.
네. 들어가서 좀 보고.
애드온을 일단 달았고 자원을 또 모으고 있습니다.
네. 400에 맞춰서 바로 command center 짓고.
자, 기분이 상할 만도 한데 화를 낼 법도 한데 꾹 참습니다.
네. 돌아오는데요.
그러고 나서 앞마당.
확장 봐요.
자, 한 번 더 상대가 이제 자신이 앞마당이 빠르다라는 것을 분명히 눈으로 확인을 시켜줬을 때 테란의 움직임이 궁금하거든요. 그런 시점에 세컨 정찰이 구석진 곳에서 들어가면서 앞마당의 확장기지 타이밍, 그리고 상대방의 의도, 가스를 캐고 있는지 안 캐고 있는지 이런 것들까지 확인을 했다는 것은 프로토스가 옵저버 나오기 전 타이밍을 좀 안심시켜주는 정찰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예, 거의 승부에 좀 영향을 어느 정도 끼칠 정도의 중요한 시기였거든요. 너무 많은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다 봤죠. 올라가는 상황, 나와 있는 병력까지요.
네.
zealot이 방향을 바꿨어요. 벙커 짓고 앞마당 활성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프로토스는 당장에 뭐 무서워할 게 없고 또 테란은 벙커까지 그런 짓고 있는 그런 상태라면은 이게 이경민 선수로서는 기분이 매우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여기서 정찰. 머신 샵 돌리고 있습니다.
네. 앞마당에 빠른 확장기지 멀티 견제도 지금은 안 당했고 본진 쪽에 숨어 있었던 SCV도 찾아서 지금은 걷어냈고요.
네. vulture 나오고 앞마당 활성화 들어가고 armory 올리고요.
예, 게다가 지금 당장에는 정면 쪽 입구도 좁힐 만큼의 시간이 지나버렸고,
리버 테크. 지금 dragoon 두 개가 나와 있어요.
네. 이런 게 쑥 들어가서 하나만 들어갔어요.
어? 아, 하나예요.
커버, 예, 길을 좁혀놨기 때문에 어쨌든 뭐 하나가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probe를 예, 꾸준하게 지금은 컨트롤을 통해서 잡아내면서 예, 후속타를 노릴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후속 vulture가 들어올 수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입구 쪽을 잘 막아놨고요.
하나 들어갔어요. 하나가? 하나가 잡고 두 개, 세 개.
후속 vulture 못 들어왔습니다 지금.
예. 자, 일단 3kill,
바퀴.
4kill. 자, 리버도 지금 확인을 했죠.
네.
게다가 또 이 vulture 3개 중에 1개 들어가고 2개 정도가 못 들어갔었는데 이 후속에 뒤에 있었던 그 vulture 컨트롤까지도 신경을 잘해줬습니다. 이윤열 선수가.
네. 추가 팩토리 늘리고 있는 상황에서 vulture가 들어가서 일꾼 4개 끊어줬습니다.
예.
네, 그리고 나서 상대가 입구 쪽에 지어진 건물로도 분명히 알았습니다만은 리버를 활용을 해서 본진 안쪽을 지금은 견제하겠다라는 의도도 눈으로 확인을 했죠.
네.
네, 셔틀을 그냥 하나 하나 정도 간략하게 쓰는 것이 아니라 speed up까지 해서 막 두 기 이상 이렇게 쓰는 모습도 앞선 경기를 통해서 확인을 했었기 때문에 아예 starport를 건설을 해서 이 레이스를 활용을 해서 저 셔틀 자체를 좀 요격을 하겠다라는 이런 의도도 이윤열 선수가 보여주고 있어요.
네. 추가 팩토리 더 늘리고 있고 starport. Armory는 이전부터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리버 테크까지 확인했거든요.
예.
문 앞에서 셔틀 나왔고요. 이동하고 있습니다. 탱크 배치.
예, 아직까지는 테란이 어떤 건물을 다 올렸었는지까지는 확인이 안 됐죠.
시야는 barracks로. 네.
와, 정중앙에서
와, 이것까지 봐요.
반응도
반응도 빨라요.
제대로.
엄청 빠릅니다 지금.
<laughs> 예.
그래 피해를 안 봅니다.
네. 의도를 알았기 때문에 의도를 안 상태에서 당하기 시작을 하면은 그냥 그 자체로 손해가 될 수 있는 건데 적절하게 이제 골리앗 둘 정도만 뽑아놓고 앞마당 쪽은 지상병력 다른 병력 배치를 통해서 완벽하게 지금은 셔틀이 진입하지 못하게 상황을 만들어주곤 있어요.
네. 아둔 올라갑니다. 추가 게이트 확보까지 하고 있고요. 리버가 좀 날아가는 그 타이밍까지도 봤거든요.
예.
이윤열. 앞마당 쪽 탱크 2개 배치, 왼쪽 편에 골리앗 배치, 팩토리 더 늘리고요.
네.
예. 테란이 또 빠르게 치고 나오는 것까지 고려해서 게이트웨이 미리 늘려놨죠.
네. 옵저버 돌리면서 확인할 준비.
어쨌든 많이 먹고 시작한 프로토스라서 안전하게 좀 진행을 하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큰 것 같습니다.
네.
네. 반대로 이제 프로토스의 어떤 견제를 위한 움직임에 과도한 대처를 하지 않고 골리앗 둘만 딱 뽑아놓은 이후에 팩토리는 이제 확보, 그다음에 이제 starport는 컨트롤 타워까지 붙여서 dropship을 활용을 해서 뭔가 이제 상대방을 괴롭혀줄 수 있는 상황까지는 잘 만들어놨는데 이경민 선수도 앞마당을 거쳐서 옵저버가 워낙 잘 들어가서 지금 본진 안쪽에서 테란의 본진 상황을 모조리 다 확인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어우.
예. 와, 시력도 그대로인 것 같아요.
네, 안
<laughs> 예.
네, 잘 잡았어요.
놓쳐요. 추가 팩토리 늘어나요.
네.
5팩 이상.
예, 일단 오팩을 봐서 프로토스는 나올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옵저버 잡자마자 지금 armory 추가를 해버렸거든요.
네. Arbiter tech는 올라갔고요. 지금 업그레이드까지 준비하고 있는 모습.
네. 리버를 뽑고 셔틀까지 준비를 했습니다만은 대처가 되어 있을 것 같으니까 오히려 셔틀 리버가 있다라는 것만 상대방에게 인지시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웨이를 더 많이 확보를 한 이경민 선수의 모습이에요.
네. 오. 오. 오.
오, 잘 찔렀어요.
네.
오. 오. 하나 더. 오.
본진을 스캔 한번 확인하는 것보다 dropship으로 찔러서 일꾼도 잡으면서 체제 확인하는 것이 더 낫다라는 생각을 지금 이윤열 선수는 하고 dropship도 지금은 잘 사용을 했습니다.
네.
예.
투아머리 돌아가고 있는 이윤열.
아, 최대한 안정적으로 가야지 가야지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자꾸 구멍이 납니다.
네. 병력.
네, 트리플을 빨리 간 것이 아니라 지금은 arbiter tech를 게이트웨이를 많이 늘린 상태에서 arbiter tech를 먼저 지금은 타버린 이런 병력 지향적인 체제이기 때문에 본진 안쪽에 자원적인 어떤 그 트러블이나 이런 것들이 생기지 않기 위한 단단한 수비가 무엇보다도 중요하거든요.
예.
네, 벌써 또 들어가서 아, 그래 길막.
네, 자 이번에는 한 번 당했지 두 번은 안 당한다라는 것을 몸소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이경민.
잘 막았어요. 반응 빨랐습니다.
예. 애초에 건물 배치도 저런 식으로 막기 위해서 자, 좀 미리 조기에 저런 식으로 작업을 해놨었고요.
01업.
이게 프로토스가 과감하게 욕심 자체를 못 부렸었죠. 마지막으로 봤던 것이 팩토리 5개였으니까요.
네.
네.
자, 그러다 보니까 좀 자원차를 좀 최대한 벌리지 못했고, 자, 인구수도 예, 꽤나 빠르게 테란이 올려주고 있죠.
어우.
네, 그런 의미에서 생각을 해보면은 멀티 대신에 빠르게 선택한 뭔가 arbiter에 의한 전략 전술 이런 것들이 제대로 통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자원적으로 프로토스가 분명히 따라잡힐 수 있는 구간이 올 수 있다라는 거죠. 리버를 공격적으로 활용을 해서 아까처럼 뭔가 테란을 흔들다거나 하는 이런 선택을 하지 않고 리버 선택해놓고 지상군 많이 안 뽑고 그다음에 테크 트리를 확보하는 데 좀 시간을 많이 사용을 했기 때문에 리버가 비명 행사하지 않고 arbiter까지 지금은 무난하게 이어갈 수 있는 병력 구조를 이경민 선수는 만들어야 됩니다.
네. 네.
예. 어떻게든 최대한 그 터렛 도배를 하지 않으면서 진행을 해왔던 그 이윤열 선수인지라, 자, 분명히 저 리콜이 개발됐을 때 찌를 만한 틈은 많이 있거든요.
아비터 나왔어요.
네.
예, 게다가 이 테란의 병력들이 저 앞마당 이후에 이 지역에 자리를 잡게 될 텐데 본진 쪽으로 돌아오기에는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단 말이에요.
네.
깊숙하게 들어갔을 때는 분명히 대비가 안 되죠. 본진 안쪽으로 들어가는 길 자체도 굉장히 좀 좁은 그런 구역이고 나오는 병력과 들어가는 병력이 뒤 엉켜서 본진 안쪽에 이제 리콜이 안전하게 떨어졌을 때는 떨어지는 그 순간 손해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윤열 선수 입장에서는 arbiter가 미리 진입하는 것을 중간에 EMP로 끊어주는 것이 이후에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병력의 어떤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병력 운영의 핵심이 지금은 arbiter일 수밖에 없는 프로토스의 상황이고요.
네. 추가 확장 공사하면서 병력 전진 배치하고 있고 11시 쪽 가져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리버 도기가 언덕 위쪽에 있거든요. 여기는 탱크.
시야가 제한받고 있는 그런 상태였기 때문에 리버가 한번 노리고 있었거든요.
네.
네.
11시 영역.
자, 스캔 보고 바로 빠집니다.
옵저버 떠 있고요. 아래쪽에 짓는 거, 어우!
command center까지 지금 예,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위치에다가 지금은 리버가 잘 내렸다가 빠지는 모습이었고요.
아비터도 나왔고. 네.
어쨌든 버텨가면서 상대방의 아비터에 의한 견제도 지금은 뭐 빠른 EMP 판단이라든가 병력 기동으로 지금은 막아내고, 그리고 나서 업그레이드가 어느 정도 됐을 때 업그레이드된 유닛의 양을 바탕으로 순수하게 지금은 정면 힘싸움에서 이기겠다는 것이 이윤열 선수의 생각이거든요.
예.
그래서 빠르게 수비할 수 있는 위치에다가 탱크와 나머지 병력들을 다 모아놨어요.
병력 전진.
네, 아비터는
예, 최대한
1업.
자 1업.
오!
반응이 좋았죠.
한 방. 오!
자, 리버 살리면서 위쪽엔
태웠어요.
예.
아비터죠. 자, 예, 아직 안 올라갔네요.
자, zealot. 예. 자, 혹시 있을 수 있는 그 마인 제거의 그런 역할까지도 해줄 수 있던 그 zealot이기도 하고, 아비터가 들어갈 수 있는 그 틈 자체를 옵저버가 일단 발견은 해놨거든요.
네.
네.
자, 터렛을 엄청 많이 도배를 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네.
일단 2업을 찍고 난 이후에 센터로 나가는 듯한 모션을 우선적으로 취했는데 본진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틈 자체는 대단히 지금은 많아요. 그래서 중간에 그 사이에 그 틈을 보여주고 난 이후에 그 사이에 vessel이 몰래 숨어 있다가 들어오는 mana를 모아서 이제 들어오는 아비터의 EMP를 정확하게 먹여주게 되면은 정면으로 치고 나가는 테란 병력이 분명히 싸움 전투상에선 유리할 수밖에 없는 구도입니다.
예.
네.
자, vessel의 위치 확인했죠? 자, 아비터가 저 vessel이 없는 저 옵저버가 있는 구역으로 침범을 할 수도 있는데, 이거 한번 일단 떨어지면은 없거든요, 테란. 저 vessel에 너무 많이 걸려 있습니다.
네.
자, 문제는 옵저버가 미리 시야를 확인했죠.
그렇죠. 이쪽 구석으로 지금 테란이 완전히
자, 반응!
올라가네요. 네.
자, vessel이 오고 있습니다만,
일단은 먼저 찍혀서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병력. 네. 오, EMP가 여기 니코 대고 들어갔어요.
네. 네.
자, 이 vulture와 함께 저 탱크가 딱 나와야 이윤열 선수는 좀 수월하게 막을 수 있을 텐데, vessel 하나?
마인맨 끊었고요. 네. 오우. 예, 탱크 나왔는데 각개격파.
네. 센터 쪽에 나갔었던 병력도 약간 그 본진 쪽으로 느지막이 돌아오는 이런 모습이고요.
네. 자, 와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만 시간이 좀 끌렸고
예.
여기서부터가 이제 만약에 깊숙하게 이렇게 병력이 떨어지게 되면은 이
병력 나와요.
어?
병력이 센터 쪽으로 치고 나온 병력이 command center만 딱 예, 파괴하고 뒤로 빠질 수 있는 타이밍도
네.
예.
나온단 말이죠.
왜냐면 전병력이 빠졌었거든요.
네.
시즈 모드 데미지 한방 들어갔습니다.
자, 앞쪽에다가 reaver scarab 던져놓고 command center는 또 아래쪽을 또 두들고 있었는데 본진 입구 쪽에 리콜이
네, 오.
예.
병력이 꽤 되거든요, Vulture.
떨어졌었고 그거를 네.
자, 근데 zealot이 많긴 하지만 vulture도 지금 많이 있거든요.
네, Vulture도 많고.
네.
자, 이거 너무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어?
자, 탱크가 병력 많이 살렸어요, 테란이 지금.
네. 리버가 있습니다. 리버 두 개
예.
네.
활약.
그냥 퍼줬습니다, zealot들을.
네, 오.
완전 녹았죠?
네, 센터 쪽에 결국 이제 vulture는 빠르게 충원할 수 있는 이런 병력이고 탱크 숫자를 많이 줄여야지만 후속타가 나올 때까지 테란이 얌전하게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자, 병력 정면 대결에서는 이겼습니다.
와!
그래서 저는 그 리콜이 떨어졌을 때 팩토리 근처에서 그냥 뚝 떨어질 게 아니라 본진 구석 쪽으로 떨어져서 센터 쪽에서 나갔었던 테란의 병력을 본진 안쪽으로 더 끌어들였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자, 지금 아비터와 뒤에 후속 병력이 있긴 한데 나왔던 이 주력 병력의 어느 정도 병력들이 좀 잡혔고,
네. 네.
예.
리버는 꾸준하게 지금은 살려가면서 뒤로 도망치기는 하는데 테란 병력이 1업된 상태에서 먼발치서 나왔거든요.
네.
이러면은 이제 센터 쪽에 나와 있는 병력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stasis field로 뒤쪽에 있는 병력을 어떻게 녹여가면서 리버의 어떤
예. 예.
네.
연계, 지상 병력과의 연계를 보느냐인데,
예.
가요, 가요. 다시 한번 역으로.
자, 예.
자, 그러면은 센터 쪽을 지금 미네랄을 내주고 본진을 치겠다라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예. 예.
네.
자, 여기서 성과 많이 얻어야 됩니다. 팩토리에서 나오는 유닛들 다 잡아먹고 팩토리도 부셔가면서
네.
네.
이게 저 미네랄 확장을 내주면 11시까지도 위험하단 말이에요.
네.
팩토리 깨요. 팩토리 장악.
네, 팩토리 장악은 뭐 아까와 같이 병력이 아주 그 뭐 대규모 병력이 센터 쪽에서 지금 흘러나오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위쪽으로 슬금슬금 dragoon들이 움직이면서 11시 멀티 깨지기 전에 병력 싸움에서 그냥 양쪽에서 격파를 하면은 병력 싸움에서 내가 더 이득이다, 이런 이경민 선수의 판단이 결국 들어맞았죠.
추가 탱크 나왔어요. 예, 깨졌고. 네. 리버 터져요? 어우!
아, 게다가 이게 본진 쪽 드랍이 너무 위협적이라 vulture들이 다 빠져버렸어요.
네.
네.
네. 자, 그 타이밍에 지금 병력 나오면서 지금 나갔던 압박했던 병력 잡아냈고.
dragoon이 예, 미네랄 확장기지 앞마당 이후에 트리플에서 이득을 보긴 했습니다만 테란이 나온 타이밍에 꿈쩍도 안 하다가 본진 안쪽에다가 11시 멀티가 있기 때문에 미네랄 확장기지는 내주고 본진 안쪽에 팩토리 장악하면은 이득이다라는 판단을 내렸던 것이 결국은 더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와, 이경민. 네. 네. 그렇죠.
리버!
리콜 한 번이 있었고, 리버 하나가 좀 살아있거든요.
자, 리버! 네.
오우. 팩토리가 이렇게 해졌어요.
팩토리가 2개 남았습니다. 2개. 3개 이제 정도 남았는데 지상병력이 또 이렇게 돼서 멀티 지역 쪽으로 가면은 멀티 지역 쪽에 수비 병력이 없죠.
네.
예.
그렇죠. 지금 11시까지 돌아가고 있는 상황이라 병력 충원이 가능하고, 자, 아비터의 좀 활용도를 좀 보여주면서 이경민 선수가 압박하고 있어요.
예. 예, 비록 zealot들을 헌납했습니다만, 최후의 싸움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윤열 선수가 원했던 그런 싸움을 해주질 않아 버렸습니다.
네, 그냥 멀티를 11시 멀티를 했기 때문에 미네랄은 내주고 본진 안쪽에서 팩토리 장악하면 어쨌든 네가 자원을 먹고 있어도 유닛은 못 뽑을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네. 네. 지금 여기서 어우!
뭐 stasis field도 있고 아비터도 지금은 많은 상황이고 vessel은 이미 전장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야, 머리 위쪽 리콜.
얼려주고. 네. 오. 네. 자, 그 정도로 지금 인구수에서도 앞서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경민 확장기지가 잘 돌아가고 있어요.
예, 아, 한 번의 그 좋은 상황 판단 때문에, 그러니까 어거지로 GG!
네.
취재!
제제.